다이소에 왔습니다. 오 분 만에 쇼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이소에 오면 콜라를 하나 사가야 됩니다. 요즘 웬만한 슈퍼 가도 이 콜라 천 원에 사기 어렵거든요. 천 원입니다. 아, 다이소의 직화냄비 정말 좋아요. 드라이브를 갔다가 차 세워놓고 간단하게 라면 하나 끓여 먹기에 굉장히 좋습니다. 천 원에 다섯 개. 오늘 두 봉지 사도록 할게요. 네, 캠핑용 부탄가스 이천 원짜리. 가스 제거기. 부탄가스 사용하고 버릴 때 구멍을 뚫어야 되거든요. 구멍을 좀 편하게 뚫게 해주는 도구입니다. A4 용지 백 장짜리 천 원. 괜히 두꺼운 거 살 필요 있나요? 미용 티슈 이백팔십 개에 천 원. 커피믹스 삼천 원, 스무 개짜리입니다. 큰 거 살 필요 있나요? 선 정리하는 케이블 타이. 남자용 스니커즈. 약간 볼륨감이 있는 거랑 얇은 느낌이 나는 거 하나씩. 여섯 개 묶음으로 있는 것보다는 하나씩 사는 게 좋더라고요. 이것도 뭐 과소비라고 할 수 있으니까. 차량용품에서 도어가드, 문콕 방지죠. 실수로 문을 세게 열었을 때 상대편 차에 손상을 줄 수 있거든요. 그것을 방지할 수 있는 도어가드입니다. 조금 얇아요. 한 칠 센티미터만 더 두꺼웠으면 좋았겠는데 그래도 다이소는 싸니까. 여름에 에어컨 리모컨 건전지 필요하거든요. 요거 에이에이에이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Oh no!
그러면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